안녕하세요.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심어줄까 생각하다가 요 앞에 있는 두 아이 써니 화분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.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는 취설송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정말 이 취설송은 꽃을 정말 잠깐 잠깐 보여주는 아주 정말 귀한 꽃을 보여주는 아이잖아요. 그리고 참 너무 하늘하늘한 그 취설송 꽃이 분홍색이 참 매력적인 아이. 그래서 요거 취설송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흑취설송이에요. 제가 이 아이 하나 한 포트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너무 참 똑같으면서 색깔이 참 묘한 색이죠. 하나는 분홍색이 확연하게 나타나고 한 아이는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흑취설송. 요 아이들을 써니에다가 나란히 심어서 이렇게 한 걸이대에 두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제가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흙은 어떻게 됐는지 흙은 한번 제가 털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작년 11월 4일 날 분갈이를 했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새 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뿌리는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똑똑똑 잘라 가지고 이렇게 두고요. 버리고 요 써니에다가 아가 이렇게 새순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써니에다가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참 착한 아이인 것 같아요. 물 고프면 쪼글쪼글하게 <laughs> 주름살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주름살을 내주더라고요. 잎장에 주름을 이렇게 생기면서 아, 나 물 고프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특별하게 뭐 다른 방법이 아니라 요 취설송 같은 경우는 꼭 물을 달라고 할 때 꼭 그렇게 해서 물을 주는 편이랍니다. 그래서 뭐 2주에 한 번, 뭐 10일에 한 번이 아니라 여기 잎장이 쪼글쪼글해질 때 물을 줘서 아이를 저면관실 정도로 저는 해준답니다. 그러면 아이가 아주 그냥 입장이 튼실해지는 그런 모습을 본답니다. 우선은 취설송이었고요. 요 아이는 흑취설송이에요. 요 흑취설송은 제가 그랜드 농원에서 데리고 왔는데요. 이렇게 두 아이가 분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뿌리가 굉장히 좋아서 요 뿌리들도 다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이제 여기 들어가서 새 뿌리, 실뿌리가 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면 풍성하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정말 너무 너무 예뻐요. 우리 다육맘님들도 항상 그러시잖아요. 세트 화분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아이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? 볼 때마다 흐뭇해 하시잖아요. 저도 그래요. 그래서 요 써니에다가 똑같은 아이들을 심어가지고 같이 나란히 놓으면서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변하는지 늘 관찰하면서 아침에 눈 맞추고 저녁에도 눈 맞추고 하면서 이 아이들의 성장하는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. 요거를 쿵쿵쿵쿵 쳐주시면 배수층 모래가 흙이 배양토가 잘 돼서 뿌리 활착도 좋고 그렇게 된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들어서 해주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취설송, 흑취설송, 보기만 해도 예쁘고 너무 둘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써니 요 똑같은 쌍둥이 화분에다가 쌍둥이 취설송, 흑취설송을 이렇게 심었답니다. 요 마감토는 이렇게 살짝 입장을 들어서 45도 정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누시면 아이 뿌리까지 밑에 바로 앞에까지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답니다. 그래야 무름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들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거 취설송, 그다음에 요 흑취설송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뿌리 살짝 들어서 잎장 들어서 엉덩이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두 아이 취설송과 흑취설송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안녕히 계세요.